자, 어디까지 했었지? 아, 이게 딱 먹고, 이야, 아주 그냥 퍽 하고 찔렀어. 퍽 하고. 이제 또 이제 계속 이제 클레임 날조 다시 시작하고 하고 하고 하고. 괜히 신성 로마 제국 쪽으로 가서 애들 화나게 할 필요가 없어. 요쪽 애들 화나게 할 필요가 없어. 요쪽으로 가자고. 요쪽은 화나도 내가 잃을 것도 없고 내가 손해볼 장사도 아닌데 내가 뭐하러 저기 서쪽으로 계속, 아니 동쪽으로 계속 가. 남쪽으로 가면 되지. 서쪽으로 가는 순간에 애들이 나한테 화내. 애들이 아직 쟤네들을 두들겨 팰 만한 체급 자체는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이게 에드워드가 내 가문이 됐다는 게 굉장히 모르겠어요. 뭔 상황인지. 이제 종교전쟁 터지기 직전이네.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또. 진짜 많이 달려왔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려고 지금 눈물의 똥꼬쇼 중인데 <laughs> 잘 안되네. 아무튼 어쨌든 저쨌든 간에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 아, 아니네. 섭정이었나봐. 섭정이 근데 그렇게 어리다고? 이상하네. 뭐 그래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리는 현재 잘하고 있어요. 잘해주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계속 남쪽으로 가고 있고, 프랑스는 완전히 이제 세력 자체가 이제 아작이 나는 그림이고요. 이제 계속 프랑스 쪽으로 갈 거예요. 이제 종교 전쟁이 승리하고 황제만 되면 돼. 프랑스는 이미 구제불능 상태가 됐어요. 제가 알렌님은 못 보셨겠지만 저는 한번 박살이 났었어요, 진짜. 프랑스하고 온 연합군한테 한번 또 박살이 나버려갖고 내가 아주 아작이 나서 내가 막 멘탈 나가갖고 정신이 혼미해져갖고 아니 이게 내가 진다고 하고 졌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를 잃었죠. 요쪽 땅을 잃었죠. 이 지역을 잃고 요 지역을 얻었으니까 내가 훨씬 이득이지. 네, 그쵸. 파리 수도를 땄으니까 이득이죠. 이득을 봤죠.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바꿨으니까 훨씬 낫죠. 신성 로마 제국 애들하고는 이제 친하게 지내도 되고, 네, 사이 나쁠 이유도 없고 쟤네하고. 이제 교황 가지고 있어서 공격력 확장 그렇게 높지도 않고, 돈은 지금 이제 100씩 들어오고, 이걸로 국토 싹 개발하면 되고, 그야말로 이제부터는 우리가 태평성대가 시작이다. 안정기에 접어든 것 같다. 들어선 것 같다. 라는 거죠, 이제. 이제부터 이거 세금 걷기 시작하고, 그러면은, 이야, 이제부터 우리는 어마무시한 돈을 얻을 것 같아요. 프랑스 쪽은 또다시 바로 전쟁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돼요. 바로 전쟁할 거예요. 휴전 끝나자마자. 나를 황제로 만들어줄 인물들이 없네, 근데. 하. 자, 이렇게 해주고. 마인츠는 완전히 제 영향권에 들어왔습니다. 켈은 꼬셔보세. 겔른이요? 겔른 나랑 사이 겁나 안 좋아. 지금 터지려고 해, 얘랑 나랑. 이미 관계 개선 한 걸걸? 안 했구나. 바이에른. 바이에른? 사이가 겁나 안 좋아, 애들이랑. 내가 동쪽으로 확장을 그래서 안 하고 있는 이유가 팔츠도 안 좋을걸요? 팔츠하고 전쟁 거하게 했는데. 팔츠는 괜찮네? 뚜두두두둔. 나 이거 절대왕정으로 바꿔서 개빡쳐서 짜증나갖고. 너무 짜증나. 요거는 그대로인데 요거 갈았어. 승진 나갖고.
나 저거 정말 내 스타일 아니야. 두두두. 의회정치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저거를 별로 안 좋아해, 진심으로. 더군다나 여기서는 더 싫은 게 뭐야, 영어라서 내가 일일이 다 읽어야 되는데 읽을 수가 없어 아주. 아, 이거 싼데 5짜리가 아니네. 5짜리 써야겠다 그냥. 두두두두두. 자, 이제 건물 막 지어주기 시작하고요. 영국은 이제 서서히 이제 내 영향권에 들어가고 있는 프랑스 쪽에는 건드린 게 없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저희는 프랑스 지역을 완전히 장악한 뒤에 이제 어디로 나아갈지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1468년인데 아직도 카스티아는 망했고, 레온이 지금 잘 먹고 잘 먹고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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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그러네. 나 공화제 안 좋아하는데. 그 동군 가능해 그걸로? 아, 그래? 여기 갈리고 있네. 아, 결혼은 가능한 건 아는데 동군을 가능한가? 아, 동군은 못할걸요? 아, 동군을 못해? 나한테 구덱인데 그럼? 시스템? 난 항상 동군을 노려보고 시작하는 앤데. 야, 그거 왜 사라져? 아, 미친. 야, 이거 다시 나오기 못해? 왕관 이거? 내가 지워버렸는데 이거? 아, 종교 어떻게 되면 이렇습니다. 여기 후스파 2단 놈들. 시간 지나면 나오겠지 뭐. 음? 잠깐만, 환기 좀 시킬게요.
그림자 왕국? 난 딱히 신놈을 살릴 마음이 없는데? 난 신놈을 살릴 마음은 없는데요, 딱히? 사실상 망했어, 신놈은 지금. 지금 이 개박살 나는 신놈인데 내가 어떻게 이 신놈을 어떻게 살려, 내가. 다음 미션 공약. 아, 그림자 왕국 막기 이벤트, 씨부레. <laughs> 하, 개빡세겠네. 오구리가 어딨어. 때려잡아서 먹어야겠네. 두두두둔. 아, 더 쉬워요, 이 모드는? 아, 그래요? 와, 실합니까? 야, 아이슬란드, 아, 와, 아이슬란드 통일하면 이렇게 오져요? 아, 그래? 와, 무슨 아이슬란드 같은 소국 따위가, 어? 와, 실화입니까? 아, 그래요? 와, 저거는 좀 심하다, 근데. 야, 저거는 너무 사기인데요? 아이슬란드 같은 소국이 어떻게 저렇게 클 수가 있어?
아, 아일랜드. 그니까. 아, 나도 알아. 그냥 빡대가리라서 실수한 거야, 그건. 아, 그니까 아일랜드가 저렇게요? 아이슬란드는 저거 위에 있는 나라고. 아, 없네. 요쪽에 있는 나라인데, 아, 1800대 개판된다고 쟤네? 그래? 아, 아일랜드가 왜 저렇게 세냐? 땅이? 아, 감자 사건? 근데 그건 잉글랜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풍토병. 잉글랜드가 잘 도와줬으면은. 아, 근데 쟤는 지금 독자지? 생각해보니까. 몰라, 알아서 하겠지 뭐. 그래갖고 싹 다 이제 이민 간 거잖아. 쓰레기. 야, 나 황제 못했어 또? 하... 오구리 찍네. 아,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인플이요? 이게 돈 하나는 많다 진짜. 두두둔 둔 둔 두두두둔. 생산 건물도 지으심. 돈 더 벌음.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돈 개 많아. 솔직히 돈 안 벌어도 돼. <laughs> 어. 아, 미쳤어 돈.
뭐야, 방금 내가 뽑은 거 어딨어? 내가 지웠어? 아, 이런 빡대가리. 바보냐. 내가 뽑아서 쓸 것까지 지우면 어떡해. 아이씨. 이거 뭐예요? 이거 플러스 플러스 좋은 거다. 이거 쓰고. 이게 뭐야 이게? 아, 나 글씨 이거 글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안 그래도 눈 안 좋은데 다 두 개로 보여서 해석이 안 돼 더. 아씨. 한자동맹 권리 파기. 하고 싶진 않은데? 파기하고 싶진 않은데? 아, 먹고 살려 먹고 살아 니들끼리. 그거 갖고 뭐라 안 그래. 너. 한자동맹? 아, 뭐 그렇게 뭐 큰일 날 일은 아니에요. 솔직히 내가 돈이 되게 안 벌려서 그러면은 진짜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쓸 텐데, 야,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돈이 겁나게 많은데 굳이 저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 결국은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고 생산 건물 또 지을 거고. 뭐야 방금? 보이십니까? 비잔틴 제국 내가 열심히 먹여 살렸지. 내가 교황이 돼서 저들을 위해 십자군을 열어주었고, 저들을 위해 내 돈을 주었고. 근데 아니 오스만한테 십자군 넣었어. 오스만한테. 오스만 치라고 쳐서 이득 보라고. 오스만한테 십자군 해줘갖고, 어? 아, 카톨릭 버프 안 먹어 쟤? 그래? 그래? 정교회는 안 먹어? 에이씨벌. 그럼 돈 준 것밖에 안 됐네. 아, 난 또 그것도 모르고. 아이. 내 돈, 아이, 돈 줬으면 됐지, 임마. 돈 줬으면.
아, 그래? 난 다 되는 줄 알았지. 아, 안 돼? 에이, 뭐야. 파문. 뭐야, 이건. 두두두두두둔. 나 뭐 하려 했지? 뭔가 하려고 했는데 뭐 하려 했지? 아, 나 뭐 하려 했지? 아, 나 기억이 안 나. 뭐 하려고 그랬는데? 아, 파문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다른 거 하려 했는데 뭐 하려 했지? 아, 미치겠네. 아, 나 뭐 하려 했지? 기억이 안 나네? 뭐 하려 했지, 내가? 바이에른. 아, 바이에른은 황제의 걱정이 없어요. 얘 바이에른이 아니야. 쟤네가? 그닥? 그닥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프랑스나 파문하고 싶은데. 아, 나 뭐 하려 했지? 아, 답답해 미치겠네. 기억이 안 나서. 아, 뭔가 하려고 그랬어, 나 진짜. 바로 칠 거지. 아니, 그거 말고 좀 중요한 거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기억을 못하네. 아. 아니, 됐어요. 기억 못하는 거니까 중요한 거 아니었나봐요. 아, 황제는 천천히 노려도 될 것 같고 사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둔. 까짓 건 안 되면은 그냥 그거 하면 되지. 돈 싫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돈이 많아지니까 건물을 많이 짓게 되고, 건물을 많이 짓게 되니까 돈이 더 많아지고. 이 정도로 본 적 있나? 없어요, 한 번도. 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아. 1800년대 말에 대영제국 나 혼자 플레이할 때 120까지 찍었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차이가 너무하네. 1400년대인데 지금 <laughs> 1800년대. 아무튼 그때는 한 적 있어요. 카시아 죽었어요. 레온이 살아났어요. 레온이. 레온, 레온, 레온. 와, 레온 프랑스랑 동맹이네. 나 엿먹이려고. 그러니까 원래 그 반대인데. 아, 뭐야. 아, 미친, 뭐야. 왜 이딴 게 떠. 아이씨, 거지 같은 컴퓨터 이상해. 아, 내 컴퓨터 이상해 요즘. 아, 나 컴퓨터 가지고 하는 것도 없는데 씨. 확인 좀 해볼게요. 예? 두둔 두 두두둔. 어쩌다 보니 얘가 컸어? 끝났네? 뭐 무서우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뭐야? 갈렸어요? 아니네. 아이씨, 진짜. 아! 아, 넌 뒤졌다. 넌 진짜 죽었다. 너는, 너, 아, 진짜, 씨. 너는 진짜 내가 골로 보낸다. 너 기대하고 있어라. 기대해. 와, 이 자식들 진짜. 대충 놀아주려니까 이게 미쳐가지고 지금. 야, 너 거기 있어봐.
감히 대홀란드 군을, 농락해? 당연히 지들이 패배해서 망해야 되는 건데, 그걸 들어와서, 날 공격해? 그래. 빨리. 아주 대명천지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야? 어? 이런 천무당 만무당할 일을 무당, 만무당이, 무당이 뭐야? 천무당 만무당이지, 씨요. 아무튼 씨요. 자식이 돌아가지고, 지금, 넌 아주 이제 내가 아작을 낼 거야, 진짜, 아! 마, 나대지 마라. 아닌가? 이거 오반가? 얘네 병력 왜 이렇게 많죠? 어? 이거 아닌데? 야, 쳐와, 너. 야, 이거 상태 안 좋아 보여. 야, 잠깐만. 아, 레온 뭐야, 갑자기? 아, 뭐해요, 아저씨? 아, 왜 나대죠? 왜 나한테 오죠? 어? 가만히 골로 가시고요, 아저씨. 아, 왜 이러세요?
너 어차피 손절해도 되거든, 너는. 너 어차피 너도 쳐야 돼서. 딱 걸렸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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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걸렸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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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걸렸다. 가라라. 어딜, 소국이, 대국에게 대들어, 어? 소국은 가만히, 홀란트 몽을 따르거라, 알겠는가.